복잡한 도시를 떠나 새로운 삶을 찾고 있나요? 여기는 전라북도 부안, 당신의 두 번째 인생이 시작될 곳입니다. 부안군 귀농귀촌 협의회는 집, 일, 사람, 정착의 모든 순간을 함께합니다. 주거 지원, 농업교육, 선배 농부의 멘토링까지 정착이 두렵지 않도록 당신 곁에 있습니다. 혼자가 아닙니다. 귀농, 귀촌, 그것은 단순한 이사가 아니라 새로운 공동체의 품으로 들어오는 일입니다. 당신의 내일, 부안에서 시작하세요.
아, 이곳이 부안이구나. 고요한 새벽 속 논과 들이 펼쳐진다.
이 고구마는 이 땅의 힘이야. 정성 들여 키웠지요.
지금 안건의 중요 내용은 지역 활성화입니다. 우리 모두 지혜를 모아야 해요.
도시를 떠나 이 땅으로 왔습니다. 제 꿈은 이곳을 생명으로 채우는 것.
이제 부안이 나의 고향이야. 부드러운 손길로 인사하는 이웃들, 고요한 땅 위에.